자, 오늘 이 네이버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네이버가 어제 이 시장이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수급 주체가 누구였다? 외국인과 기관이었다라는 거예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일 연속 순매수를 보여줬고요. 외국인도 어제 물량을 넣었습니다. 최근에 외인과 기관이 다시 돌아오고 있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24일, 다음 주 월요일에 당장 STO 법안이 통과가 될 거예요. 법안 소위 심사가 있습니다. 그럼 STO 법안이 드디어 이제 통과가 된다. 굉장히 큰 시장이 열리게 되는 거고, 플러스 여기 스테이블 코인 법안까지 빠르게 발의가 될 겁니다. 2단계 법안이죠. 그렇게 되면 가장 수혜를 크게 받는 기업이 누구냐? 바로 이 네이버라는 거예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애초부터 STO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 쪽에 이 투자를 많이 하던 기업이었습니다. 이미. 그래서 이미 많은 준비를 해뒀단 말이에요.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도 이 STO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네이버 두나무 합병입니다. 지금 네이버 두나무 합병이 또 이제 진행이 되죠. 빠르게. 언제? 26일. 그럼 24일에 일정 있죠. 법안 통과 일정. 그럼 여기서 STO 스테이블 코인 부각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26일에 수요일에 또 일정이 있어요. 두나무 이사회. 그러면 금융당국이 지금 규제 완화를 검토하는 시점에서 이사회에서 교환 비율 확정된다면 이 합병이 가속화된다. 이 기대감이 다시 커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는 갖고 있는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네이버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곳에서 호재들이 계속 터져주고 있다. 그래서 이해진 네이버 의장이 중동 쪽에서도 요 디지털 화폐랑 AI 인프라 구축하는 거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 데이터 센터 개발 공동 추진 방안도 협의를 했고요. 그래서 요런 모멘텀들이, 재료들이 계속해서 노출이 되고 있다라는 건데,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네이버가 여기서 강하게 파동을 만들고 나서 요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매집을 했다. 그리고 지금 계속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 올릴 때마다.
여기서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큰 그림의 쌍바닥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이평선이 수렴이 된 채로 뭐예요? 정배열로 여기를 돌파할 거란 말이에요. 이제 요 이슈들과 함께, 요 호재들과 함께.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겠습니까? 지금 돌파가 나오기 전에 지금 미국 증시도 반등이 나온 마당에 월요일 날부터 이 타점을 공략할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갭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월요일 장 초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추가 매수나 이제 신규 매수 타점 노리시는 분들은. 그리고 네이버는요, 여러분들 올라갈 구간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이건 주봉이나 월봉으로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목표가가 멀었습니다. 아직 한참. 이제 시작이에요. 결국 이 전고점 계속 저항받던 지점을 두드리던 구간을 돌파하고 본격적으로 2차 파동이 시작이 될 거니까 이 부분도 우리가 시나리오 세워야 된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뭐 하고 있습니까? 주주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함께 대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주 단톡방에서 타점을 뭐 하고 있습니까? 잡아드리고 있고 공유드리고 있죠. 지금 이제 월요일 장초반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 잡아야 되고요. 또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이냐, 요것도 생각을 할 건데 이건 제가 차트 흐름 보면서 어차피 가격으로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관련해서 네이버 나올 재료들, 그리고 이 주식 시황, 지금 시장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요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네이버 관련해서 저랑 함께 대응하실 분들, 타점을 정확하게 잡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제 번호 010-9806-4761 번호로 문자로 지금 네이버라고 요 세 글자 남기시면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제 번호로 네이버 남기시면 빠른 답장을 해드릴 거고, 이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세요. 왜냐하면 제가 준비한 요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해온 종목을 하나 넣어놨는데 이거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셨으면 해요. 이게 뭐 20%, 30% 갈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뭔지 먼저 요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이 박스권 매집이 진행이 된 종목이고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한다면 최소 400% 이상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했고 재료와 모멘텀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종목은 아무나 바닥 구간에서 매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게 된 그 시점에서는 이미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가 나왔고 급등이 나왔을 때 실시간 종목 순위에 떴을 때나 우리가 알 수 있지 그 전에는 알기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정말 어렵게 정보를 구해왔고 이미 차트 분석과 재료나 이제 기업까지 전부 다 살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은 이 예수금을 구해서라도 꼭 이 종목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이 5년 동안 작정하고 매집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통 비율이 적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와 엮인 재료를 확인을 했고, 그래서 아까 최소 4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얘네들의 평단과 목표가를 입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나리오대로 매수하고 매도를 하면 된다. 그래서 차트를 살펴보면요. 결국에 이 장기적으로 월봉상에서 매집이 진행이 됐고 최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뭐예요? 돌파 준비를 앞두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모든 기업 정보를 제가 다 전달을 드릴 수가 없겠지만 유보율도 확인이 됐고 부채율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AI 관련해서 누구랑 엮인다? 이 미국과 엮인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갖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런 종목들을 아무나한테는 안 드려요. 사실 구독자 요 단톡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려다가 지금 이 시장에서 시장은 계속 올라가는데 우상향하는데 포모 오신 분들이 많아요. 요 포모가 무슨 뜻이냐면 다른 사람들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요 대형주로 수익을 잘 보는 것 같은데 시장은 계속 올라가는데 지수는 올라가는데 나는 수익을 낸 게 없다. 나는 오히려 내 종목은 안 가고 손실을 보고 있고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라는 거예요. 대형주, 이 코스피 중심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 지수는 엄청나게 급등을 했지만 내 계좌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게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정말 특별하게 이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집을 선택하듯이 우리가 분석하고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된다. 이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해야 된다. 피터 린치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부동산, 이 집을 사는 것처럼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셔도 되고요. 저한테 요청 주시는 분은 제가 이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010-9806-4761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 내가 구독을 했다. 사실 저도 얻는 게 이것밖에 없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구독자가 돼주시는 거, 이게 제 전부예요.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해주세요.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답장을 드리면서 이게 어떤 종목이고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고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 것인지, 그리고 재료에 대해서도 이 종목 일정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시나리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구독 버튼 또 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번호 010-9806-4761번으로 문자로 구독 남기시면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